숙소에 귀여운 고양이가 있습니다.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흉아TV입니다. 오늘은 유럽에 온 지 16일차고요. 그리고 마드리드에 온 지는 2일차입니다. 오늘의 계획은 일단 배고프니까 오후 2시라서 점심 좀 먹고요. 그리고 레티로 공원에서 좀 쉬다가 프라도 미술관 갔다가 그리고 저녁을 먹고 쉴 예정입니다. 지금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는데요. 이거 뭐야? <laughs> BBQ 치킨이 있네요. 와, 대박. 치킨은 못 참지. 점심으로 치킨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메뉴판인데요. 여기 보면은 BBQ 반마리, 한 마리 이렇게 있는데 반마리 한 12,000원? 그리고 한 마리는 아마 22,000원으로 가격은 한국하고 그렇게 차이는 없네요. 주문한 반반 치킨이 나왔습니다. 일단 시원하게 맥주부터 마셔보겠습니다. 맥주는 산미구엘이에요. 아, 시원하다. 뭔가 신기하게 여기 후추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짭짤하다고 해야 될까요? 한국에도 이렇게 팔았으면 좋겠다. 일단 후라이드부터 먹어볼 건데요. 후라이드에 닭다리. 맛있다. 닭다리를 하나 먹어본 소감은 한국에 비해서 조금 고소함은 덜한데 대신 후추가 들어가서 그런지 굉장히 짭조름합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현지화 전략을 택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양념입니다. 양념은 어떨까요? 양념도 궁금하네요. 기존에 BBQ에서 팔던 양념보다 조금 덜 단 느낌이에요. 덜 단 대신 좀 더 스파이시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것도 맛있습니다. 먹다 보니까 배가 불러가지고 양념치킨은 조금 남았습니다. 한국에서는 1인 1닭 가능한데 여기서는 1인 1닭을 못하네요. 지나가다가 <laughs> 신기한 걸 봤는데요. 여기에다가 개인적으로 물건을 놓고 충전해서 쓰는 것 같아요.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짜 신기하다. 지금 온도가 밖에 27도인데요. 와, 27도라서 그런지 상당히 밖에 돌아다니기 싫은 날씨입니다. 졸려가지고 지금 커피 한 잔이 필요할 것 같은데 또 찾으려고 하면은 또 카페가 안 보입니다. 아, 진짜 머피의 법칙. 날이 더우니까 모두가 느끼는 건 다 똑같습니다. 여기 와서 물장사하는 게 최고예요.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나무 밑에서 누워서 쉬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자리 잡아가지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덥다. 저는 여기 나무 밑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와, 나무 시원하고 너무 좋다.
<coughs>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그냥 누워서 가만히 멍 때리고 있어도 정말 행복합니다. 아무런 걱정이 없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레티로 공원은 우와 할 정도로 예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쉬기에는 좋아요. 그리고 공원에 오면은 사람들이 되게 여유가 넘쳐가지고 다들 웃고 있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 축구 보러 가기 전에 시간이 된다고 하면은 레티로 공원에 한 번 더 와가지고 산책하고 싶네요. 이곳이 세계 3대 미술관이라고 하는 프라도 미술관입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처럼 미술에 별로 관심이 없는 분들도 몇 개 작품만 보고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드리드에서도 스타벅스에 들려가지고 마드리드 텀블러를 삽니다. 따로 가격이 적혀있지 않아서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 솔광장에서 0km에 이어서 여기 곰과 나무의 동상이라고 유명한 게 있는데 여기도 거의 눈치 게임에 가깝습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다 밖에서 술을 한 잔씩 먹고 있네요. 와, 우리나라도 곧 이럴 날이 오겠죠? 제 동생은 제가 해외에 오면 그 도시 가서 자기 사고 싶은 거를 다 시킵니다. 이번엔 자라홈에서 뭔가 사오래요. 꽃무늬 베개 커버랑 양키 캔들을 구매했는데 한국보다 엄청 싸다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스페인에도 배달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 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30분인데요. 야경을 보고 싶은데 해가 안 져요. <laughs> 마드리드도 보면은 거리가 예쁩니다. 이렇게 꽃이 있는 게 많아요. 지나가다가 신기한 거로 음악을 하는 친구를 봤습니다. 저게 도대체 뭘까 궁금하네요. 어느 나라를 가든 화가 난 아저씨가 종종 많이 보입니다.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마요르 광장에 보였습니다. 마요르 광장, 와. <laughs> 좀만 더 어두우면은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게는 2014년 1월에 제가 처음으로 마드리드 방문했을 때 같이 마드리드에서 만난 분들하고 같이 왔던 식당입니다. 주문한 돼지 등심보 에피타이저랑 그리고 상그리아, 마지막으로 메인인 이 버섯 구이. 와, 상그리아는 처음 여기 왔을 때 6명이서 52잔을 먹었었거든요. 아, 기억난다 드디어. 원래는 이게 에피타이저지만 저는 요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국물 있는 거 보이시죠? 간이 좀 짭짤하지만 그래도 맛있다. 요거는 통째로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무슨 맛이지? 무슨 맛이냐면 돼지 육포를 빵하고 같이 먹는 맛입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차라리 요 에피타이저를 시키지 말고 요 버섯을 2개 시킬 걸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숙소까지 우버 타고 가고 싶은데요. 포르투갈하고 다르게 우버 21유로나 나오네요. 그냥 지하철 타고 가야죠. 마드리드 2일차는 천천히 돌아다니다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